이번에 순장으로 세워주시는 모든 예비순장님들, 그리고 우리 경희대 21학번 예비순장님들 정말 너무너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딸 소은아 정말 너무너무 축하해.
우리 귀한 예비순장님들, 순장으로 세워지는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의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 귀한 경희아가페 소은, 수혁, 상빈 너무너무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소은아, 수혁아, 상빈아 축하해. 순원을 항상 마음에 품고 순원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순장이 되도록 기도할게.
사랑하는 예비 순장님들, 순장이 되신 것을 너무너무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그 자리 가운데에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은혜 가운데에 나아가시기를 늘 기도하겠습니다. 경희아가페 소은, 수혁, 상빈 화이팅! <laughs>
이번에 우리 정말 귀한 예비 순장님들 순장으로 임명된 걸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특히 이번 경희 아가페에서 우리 순장을 섬기게 된 우리 소은이, 수혁이, 상빈이 정말 진심으로 축하하고 또 이제 또 동역자로 만나요.
은서야, 순장 되는 거 너무너무 축하해. 앞으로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 인도하는 멋진 순장 되길 항상 기도할게. 사랑하는 아빠 순장님이 화이팅!
사랑하는 딸 의진아, 순장의 삶을 살게 된 것 축하해. 참 순장 되신 예수님만 의지하는 의진 순장 되길 기도할게. 사랑해.
종훈아, 순장이 되는 걸 축하한다. 앞으로 함께할 날들이 더 기대되고 올 한 해도 예수님 닮아가길 기도할게. 축하해.
우리 아들 순종명이 순장된 거 축하해. 순장으로서의 삶, 대표단으로서의 삶 언제나 응원할게. 파이팅!
혁아, 순장 임명 너무 축하하고 은혜 많이 받길 바랄게.
하경아 축하해. 주님 안에서 바로 서는 순장이 되길 같이 기도할게. 축하합니다.
오늘 순장 임명 받으신 소순장님들 정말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풍성한 정말 기쁨과 감사가 넘치시기를 소망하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중고대 아가페, 서울 아가페, 소순장님들 화이팅!
진영아, 순장된 걸 진심으로 축하해. 순장이란 자리에서 긴장과 두려움보다는 설렘과 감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진영아, 나는 너무 걱정이 없어. 정말 풍성한 시간들일 거야. 진영이 너무 사랑하고 축복해. 와. <laughs>
시은아, 채연아, 안녕. 너희가 벌써 순장이 되고 선언을 받는다는 게 너무 신기해. 하나님께서 아가페라는 공동체로 불러주셔서 순장으로 세우신 데는 다 계획이 있으심을 믿어. 다들 너무 사랑하고 축하해.
우리 딸 주혜야, 너무 축하하고 사랑해.
연재야, 순장 축하해.
하나야, 순장이 된 걸 정말 축하해. 그리고 이 길을 함께 갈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 그리고 우리 서간 아가페 영은이, 유빈이, 홍주, 의진이, 한나 언니 축하하고 축복해. 안녕.
한나, 의진, 홍주, 영은, 유빈, 현아순, 순장 임명 정말 정말 축하해요. 그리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홍주야, 순장 임명식 너무너무 축하해. 앞으로의 길을 함께 기도하고 축복하고 함께 할게. 한나, 의진이, 영은이, 현아, 유빈이도 다 너무 사랑해.
서진, 장한나 순장 임명 축하해. 다른 예비 순장님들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앞으로의 순장의 길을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모두들 순장이 되신 것을 축하합니다. 그리고 내 딸 순영은아, 순장이 된 것을 너무나도 축복하고 축하해. 안녕.
유빈아 안녕. 엄마 순장이야. 유빈이 순장 임명된 거 너무너무 축하해. 유빈이는 순장이 되었어도 영원한 나의 딸순이니까 언제든지 힘들면 찾아와. 항상 응원할게.
우리 신의 순장된 거 진짜 너무너무 축하해. 순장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실 넘치는 사랑과 은혜를 가득가득 누렸으면 좋겠어. 우리 올해도 하나님 안에서 뜨겁게 사랑하자. 진짜 너무너무 축하해.
은서랑 은서 그리고 우리 성서아가페 예비 순장님들, 순장님의 길을 걷게 되신 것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함께 순장의 길을 동역할 이날을 정말 오래 기다려왔습니다. 너무너무 축하해요.
산이, 혜진 언니, 그리고 딸 정원이, 손녀 하리 모두 순장의 삶을 축복하고 축하해.
사랑하는 하리야, 순장된 거 너무너무 축하해.
사랑하는 딸 다현아, 순장이 된 것을 너무너무 축하해. 하나님께서 순장에게 주시는 그 선물 같은 기쁨들을 마음껏 누리는 우리가 되자. 사랑해. <laughs>
우리 다현이 순장된 거 너무 축하하고 산이랑 혜진 언니도 너무 축하해. 우리 성서 친구들 모두 화이팅하자.
윤주야, 순장이 된 거 너무너무 축하해. 너의 앞으로의 순장의 삶을 늘 응원하고 축복할게. 화이팅!
윤주 예비순장님, 순장 임명을 축하드립니다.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순장이 되기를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예비 순장님들 모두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앞으로의 발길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화이팅!
사랑하는 우리 딸 유진아, 순장으로 선 것 너무 축하하고 좋은 순원 만나길 계속해서 기도할게. 또 우리 상민, 선우, 차, 유진, 신아, 다이 순장님도 너무너무 사랑하고 또 응원합니다.
우리 딸 유진아, 너무 축하해. 항상 사랑해.
사랑하는 우리 딸 신아야, 오늘로써 너도 순장으로서의 길을 걷게 되었구나. 너무너무 축하하고 힘든 일 있으면 꼭 나한테 얘기해. 그리고 다른 순장님들도 너무 축하드립니다.
사랑하는 선우야, 순장 임명을 너무너무 축하해. 앞으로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 경험하는 순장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나도 기도하고 함께 동역할게. 사랑해.
다이야, 순장된 거 축하해. 올해 너 딸 순원 생기면 너랑 너 딸 순원이랑 나랑 셋이서 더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갈 수 있으면 좋겠다. 사랑해, 보고 싶어.
축하해 상민아, 드디어 순장이 되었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그분의 뜻을 따르는 마음으로 잘 살아가보자. 화이팅!
순장되시는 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기도할게요.